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사만 육천사백칠십칠 달러, 이더리움 삼천오백팔 달러, 역시나 비슷한 자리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비트코인입니다. 저희가 지속 지켜보고 있는 crypto total market cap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검은색 상승 추세선 이 점 영오에서 이 점 영칠 자리를 어제 새벽부터 한 번 더 주었습니다. 영상을 지속 지켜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매수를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현재 조금의 추가 매수를 한 상황이고, 만약 오늘 이 점 영오에서 이 점 영칠 자리를 다시 준다면 저는 올 현금화를 하고 잠시 관망의 자세로 돌아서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체적인 가상자산의 현 위치는 매우 어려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삼월 이십일에 매수했던 현물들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난 상황입니다. 이제부터는 약간 조정의 시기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되며, 최대한 아래서 사놓은 친구들이 아니라면 신규 진입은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확실한 추세를 보고 이 점 일오를 넘어준다면 불타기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남아있는 현금 잘 보유하고 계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어제 도지코인이 올랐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행보에도 항상 가격을 받고 있는 도지이지만 현재 도지코인은 암호화폐로서 뚜렷한 일을 하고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흔히 밈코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대다수 시장의 상승 마지막에는 혹은 추세 전환에는 이런 친구들이 오릅니다. 도지코인, 퀀텀, 리플, 이오스 등 아, 리플 빼고는 다 오른 것 같습니다. 다시 이야기 드립니다. 안내해드린 부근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신규 진입보다는 지켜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기회는 늘 많습니다. 나의 자산을 지키고 기다릴 줄 아는 것도 하나의 투자 기술이라는 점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다음 주 미국과 여러 나라의 경제 지수에 대한 발표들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지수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일까요? 현재 전 세계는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여러 노력을 하고 있죠. 하지만 상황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과거 고인플레이션 시대의 미 연준 의장 폴 볼커, 그는 경제의 안전과 인플레이션 잡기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고, 그는 일, 이 년은 힘들겠지만 인플레이션을 잡고 건강한 경제를 만들어보자 라고 했었죠. 과거와 현재는 비슷한 자리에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미 장단기 금리도 역전이 일어난 상황입니다. 항상은 아니었지만 역전이 일어나면 일, 이 년 내로 경제적 불황기가 오는 것은 사실이었으니까요. 우리는 곧 금리 인상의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최근 육 년간 미국에서 금리 변동, 인상이든 인하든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넘는 수치를 보여준 것은 드뭅니다. 과거 코로나 빔을 기억하시나요? 그 당시 금리 인하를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를 했죠.
과도한 금리 인하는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생각을 이어나가 볼까요? 그리고 과도한 금리 인하 상황에는 모든 자산이 최저점에 있었죠. 현재 고인플레이션, 장단기 금리 차이, 전쟁이라는 변수, 유가의 큰 변동성, 이 모든 것을 생각해 본다면 오월에 시작될 금리 인상의 수치를 우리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다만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충분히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의 금리 인상을 시행할 수 있다고 한 점, 삼월과는 또 다른 현재 경제의 움직임을 생각했을 때는 최대 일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까지도 생각을 해야 할 것이고, 과거 코로나 빔의 과도한 금리 인하를 거꾸로 생각을 해본다면 과도한 금리 인상이 시작되는 지금이 어쩌면 모든 자산의 최고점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것이죠. 현재 이러한 이유 때문에 쉽사리 매수 버튼에 손이 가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 한 번 더 이야기 드립니다. 아래서 담아놓은 친구들이 아니라면 신규 진입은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사월 오일 저는 코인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옛날에는 오늘이 쉬는 날이었는데 하필 이런 날 산불이 나버렸네요. 피해가 최대한 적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코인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사만 팔천 달러 부근의 저항 이후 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 비트의 약 조정에도 alt들이 잘 버티고 비트의 약 상승에도 alt들이 잘 상승했으나 어제부터 많은 투자자들의 심리적 위축으로 인하여 알트코인의 변동성이 다소 축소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사만 사천이백 달러 조정 밑꼬리 이하로 떨어진다면 저점을 깨는 차트가 되며 추가적인 조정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위로 반등 시에는 엠에이 이백일선과 저항선이 겹치는 사만 팔천이백오십 달러 부근에서 재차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이상하게 쌍고점 형태의 고점 형성 이후 시장을 반전시켜 조정 및 하락으로 이어나가는 패턴이 많았는데, 쌍고점 패턴에서 우측의 고점이 좌측 고점보다 조금 높게 서-, 형성되고 시장이 반전되는 경우가 많았으니 이 점을 유의하시며 시장을 지켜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월부터 이어져 온 반등이 왜 신고점을 가기 위한 반등의 조건을 갖추지 못했는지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와 함께 봐보도록 하시죠. Dominance 차트는 전체 시장의 비트코인의 비중을 이야기합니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승하면서 dominance가 상승한다면 비트코인의 상승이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더 좋은 상황을 이야기를 하죠.
이번 경우에는 시장의 상승에 dominance가 빠졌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상승률이 더 좋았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화살표를 봐보겠습니다. 보고 계신 것은 십구 년 사월과 이십 년 구월의 차트입니다. 모두 비트코인의 큰 상승이 있기 직전의 움직임입니다. 십구 년 사월부터 유월 말까지 비트코인은 저점부터 시작하여 약 세 배 이상 올랐으며 이 구간에서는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웬만한 알트코인들보다 높았습니다. 십칠 년에 비트코인 고점이 만 구천팔백 달러였으며 십구 년도 약 만 사천 달러까지 반등하는 모습으로 또 다른 신고점을 가나 싶은 그런 강세장이었죠. 이십 년 구월은 최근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증시와 코인 모두가 바닥을 찍고 재차 반등하여 다시 재상승을 시작한 것이 이십 년 구월입니다. 재상승을 시작할 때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알트코인보다 월등하게 높았으며 이때 알트코인만 고집한 사람들은 엄청난 상대적 박탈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또 dominance 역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였죠. 하지만 현재 반등에서는 dominance가 다소 빠진 것을 미루어 본다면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가기 위한 조건은 아직 갖춰지지 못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기회는 또 언젠가 옵니다. 저 역시도 비트코인이 이억, 삼억 아니 그 이상을 간다는 것을 믿고 있는 사람이고요. 다만 현실적으로 국제적 정세, 경제 상황과 비트코인의 과거 움직임을 모두 생각해 보았을 때 현 움직임을 이어나가 신고점을 달성하기엔 많이 어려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기존 삼월 삼십일일로 예정되어 있던 엑시 인피니티의 오리진 버전 업데이트, 예전부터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었죠. 하지만 오리진 버전의 업데이트를 앞두고 엑시 블록체인 거래 플랫폼인 로닌 브릿지가 약 칠천구백억 상당의 해킹을 당했고 업데이트를 사월 칠일 이번 주 금요일로 미룬 상황입니다. 이 업데이트를 앞두고 엑시는 이 주 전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에스엘피는 어제 오늘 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가 지난 특별편에서 이야기 드렸듯 에스엘피의 사용과 소각을 통한 구조를 잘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감이 현재 에스엘피의 가격 상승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엑시와 에스엘피로 수익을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도 다시 롱롱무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억, 삼억을 넘어 그 이상도 갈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화폐가 될 것이니깐요. 비트코인이 십오억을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